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저번 영상에서 스토니브리지가 첫 콜라보를 하게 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또 그 과정을 낱낱이 보여드리겠다고 약속도 했고요. 오늘 영상에서는 함께하게 된 브랜드의 설명과 콜라보하게 될 제품 그리고 디자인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함께하게 된 브랜드의 설명을 잠시 해보자면 Better with Bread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세이스윗입니다. 세이스윗은 정통 제과와 제빵을 다루는 종합 베이커리예요. 양질의 빵을 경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. 또 매장을 잠시 구경해보자면 심플하면서 단정하지만 작은 디테일과 섬세함이 엿보이는 곳이에요. 세이스윗의 이러한 분위기를 바탕으로 스토니브리지만의 감성이 녹여진 아이폰 케이스 콜라보를 진행하게 됐어요. 진행하게 될 디자인은 두 종류이고 오늘 그 디자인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베이커리인 만큼 디자인 요소로 디저트를 사용하려고 하는데요. 디저트 중에 뭘 넣으면 좋을까 싶어서 찬찬히 보던 와중 세이스윗이 키나망 맛집이라고 하더라고요. 제가 또 키나망 귀신이라서 첫 번째로 키나망이 들어간 디자인을 진행해볼까 합니다. 키나망만 달랑 들어가거나 키나망으로 패턴을 넣은 디자인은 너무 식상하고 재미없잖아요. 그래서 저는 스토리를 좀 부여할까 합니다. 이렇게 달콤한 디저트를 누군가와 함께 먹으면 더 좋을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에게 키나망을 전달하는 메시지가 담긴 디자인으로 진행해보겠습니다. 전달한다는 의미로 사용할 만한 디자인 포인트를 제가 좀 생각해봤거든요. 근데 저는 딱 비둘기가 생각나더라고요. 비둘기가 메시지를 전달하는 의미로도 많이 사용되잖아요. 비둘기가 키나망을 전달하는 모습으로 디자인을 바로 진행해보겠습니다. 일단 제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그림을 스케치해보자면 이런 느낌이에요. 지금 보시면 비둘기가 키나망을 물고 있거든요. 이렇게 그려봤고 이제 이 스케치를 제가 아이패드로 좀 다듬어 볼게요.
첫 번째 아이폰 케이스에 들어갈 일러스트를 완성했어요. 이 일러스트를 포토샵으로 옮겨서 디자인 작업을 진행해 줄게요. 디자인 작업을 모두 완성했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미지는 mockup 이미지예요. 제작했을 때 어떤 이미지일지 미리 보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아이패드에서는 비둘기의 컬러가 하늘색이었잖아요. 근데 작업을 하다 보니 배경과 조금 더 어울리는 흰색이 더 좋을 것 같더라고요. 또 진행하게 될 디자인이 두 종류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작업 과정을 따로 찍진 않았지만 나머지 디자인도 모두 완성됐어요. 두 종류 모두 손그림 느낌으로 진행하기보단 다른 느낌의 디자인이 있어야 고객 입장에서 선택하기 더 좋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세이스윗의 대표 메뉴들로 구성된 식탁을 그려보았습니다. 이 작업은 일러스트 프로그램으로 진행했고 선으로만 이루어져 있어 깔끔하면서도 섬세한 디자인이 포인트입니다. 일단 제 선에서는 디자인이 거의 완성됐어요. 콜라보이다 보니 세이스윗과 어느 정도 회의를 거친 후 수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아이폰 케이스 디자인하는 과정을 모두 찍어봤고요. 다음 영상에서는 케이스를 오픈하기 전에 필요한 제품 촬영 과정을 찍어보도록 할게요. 그럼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우리 명랑핫도그 조질까?
어? 어디 있는데?
안에 있던데? 내가 오다가 봤어.
그래, 가자.
알겠어요. 좋아, 좋아. 말하지 말자.
완독하라고 시간 준 거야, 우리가.
네, 이거 시간 준 거야.
니네 뭐 먹고 왔어?
너 안 먹었어?
너 아까 전화할 때 막 우물우물하던데?
너가 전화가 오면 난 놀란 거야. 뭐야, 벌써 시켰어?
어, 배고파가지고. 너네도 먹으라고 스푼 3개 달라고 했어.
우리 음료.
아, 왜냐면은 본인 나이도.
아, 잡소리 그만하고 빨리 진행 좀 해주세요.
내가 뭐 올라까지는 진짜 모르겠다였어.
되게 길게 갔네?
그치?
몰라면 이것도 지났을 때잖아.
뭐가 지났을 때야?
그 두 번째 인물 그 남자애.
아, 눌라 뭐 이런 거 나오고 막 이런 거?
리거.
어, 리거? 넌 성격이 정말 급하다잉.